요 며칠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고온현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어제만큼 기온이 오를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오늘은 제주와 남부지방에 때이른 더위와 건조함을 해소시켜줄 비 소식이 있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일본 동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낮부터는 중국 상해 부근에서 북동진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남서풍이 불어와 낮에는 기온이 크게 올라가겠는데요. 아침 최저기온 12에서 20도, 낮 최고기온 20에서 30도까지 오르겠고 특히 강원 동해안과 경북을 중심으로는 기온이 30도 이상이 넘어가는 곳도 있겠습니다. 한편 오늘 아침까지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 산발적으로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 오후부터는 제주에 20mm, 전라도와 경남 지역에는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기의 건조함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오늘 남부지방으로는 비가 내리면서 건조특보가 일부 해제될 수 있겠지만 비가 내리지 않는 지역은 계속해서 건조특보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 산불 등 각종 화재 예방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제주와 남부지방에 내리는 비는 내일 충청 이남 지역으로 확대되겠고 월요일에는 강원도에 한 차례 비가 내리겠습니다. 이후 화요일부터는 전국에 가끔 구름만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동안 갑자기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덥다고 느끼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고온 현상은 주말 동안 비가 내리고 나면 살짝 꺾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에 유의하면서 행복한 연휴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